Good morning. 아유, 팀장님 있어요.
안녕하세요. 정말 oh my God. 카스가 샤워했나봐요.
집에서 맨날 맞고 사는 거 아니야? 어?
혹시 변태, 세디 뭐 이런 거 아닐까요?
네가 그쪽 취향 아니야?
에이! 가요, 가.
아, 김대리. 잠깐만. 박 팀장이 오늘부터 휴가지?
네, 대표님.
아, 광고주가 급하게 부탁한 일이 있어서 박 팀장이 필요한데 연락이 안 되네. 이 박 팀장 집 주소야. 김 대리가 좀 다녀와.
아이고, 아이고. 잘했어, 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. 자, 상민아. 보이지? 자, 던져. 아이고, 아이고, 스트라이크. 오케이. 자, 더 세게. 오, 스트라이크, 스트라이크. 잘했어, 잘했어. 오케이. 가운데 보고. 잘했어. 잘했어, 상민아. 스트라이크. 오케이. 오케이. 자, 더. 아우, 스트라이크. 상민아. 오케이. 자, 더 세게. 여기 가운데. 자, 가운데 보고. 스트라이크. 자, 차, 스트라이크. 아우. 상민아, 우리 잠깐 쉬었다가 하자. 괜찮아? 잘했어, 상민아. 계속 실력이 늘어나니까 잘하고 있어. 우리 화이팅하자. 화이팅! <laughs> 우리 잠깐 여기다 쉬었다 갈까?
아빠 괜찮아?
괜찮아. 로션 바르면. 잘했어 우리 아들. 선동열도 울고 가겠다 야. <laughs> 우리 아들 투수 될 수 있는 거지?
네.
화이팅!
화이팅.
장애인 야구 대회?
When life gets only tougher and things get only rougher. When times and environments only makes me to suffer. When I feel like I'm alone, when there's no one I can rely on, but move on, you're always there to hear my moan. Keep me growing with your comfort, and I'm so worn that I realize I got a place to call home, where I can be embraced, a zone where I can be safe, so loved in your amazing grace. 고된 하루 끝에서
아드님과 힘내세요. 멋지십니다.
팀장님, 사실 진한 박하향 마초처럼 매력 있어요. 진심입니다, 진짜. 저도요 나중에 결혼하면 진짜 박 팀장님 같은 멋진 아빠가 되겠습니다. 힘내십시오.
팀장님, 오해해서 미안해요. 로션 부족하면 말하세요.
어떻게 한 거야? 고맙습니다. 고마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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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번에 우리 아들 결승전에 올라갔대.
아, 정말요?
어.
와우, 대박! 야, 저는요 나중에 꼭 팀장님 같은 아빠가 될 겁니다.
될 수 있을 거야.
아이고, 아이고.
고마워. 화이팅! 화이팅!
내 아버지 나만의 소중한 사람만 내겐 바꿀 수도 없는 우리 아름다운 사랑 속에서 내 아버지 이대로 원할 수 있기 매일 바라며 꿈꾸는 나를.